잘 먹고 잘 자는 우리 아이. 하지만 키 성장에는 빨간불이 켜졌을 수 있습니다.
운동도 좋아하고 먹는 것도 잘 먹는 편인데 또래들보다 키 성장이 덜한 것 같아서 고민이 좀 있더라고요.
아이를 키우다 보면 우리 아이가 또래보다 잘 자라고 있을지 최종 키는 얼마나 될지 궁금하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건강 상태와 조기 성숙 문제 등이 최종 키의 변수가 될 수 있는데요. 아이마다 다른 성장 발달 문제를 해결하면 최종 키가 달라질 수 있다고 합니다. 중요한 건 아이가 클 수 있는 성장의 타이밍을 잡는 것이죠.
시간이 흘러도 잘 자라지 않고 있는 아이들이 있어요. 이런 경우들은 병적인 원인에 의해서 안 자라기 때문에 내원을 하시게 되겠죠. 자신의 꿈을 위해서, 즉 아이돌이 되고 싶다든지 모델이 되고 싶다든지 아나운서가 되고 싶다, 운동선수가 되고 싶다, 이런 경우들은 다들 일정 이상의 키가 자라야 하거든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최종적인 키를 더 키우기 위해서 노력하는 경우들도 많이 내원하곤 합니다. 근데 이제 한 1년 더 지났는데 제가 지금까지 먹는 상황이 잘 챙겨주셨습니까?
꿈과 자신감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성장 문제. 건강한 성장을 만나면 건강한 미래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우리 아이 숨은 키 찾기 프로젝트, 키 성장 방해 원인을 찾아라. 아이마다 다른 성장 문제를 찾아 맞춤형 해결책을 제시한다. 한의사 심재원 원장. 아이가 잘 먹고 잘 놀고 잘 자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없죠. 하지만 이렇게 잘 지내고 있는 형제에게도 고민이 되는 부분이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키 성장입니다.
첫째 강현이는 이제 밥도 잘 먹고 다 잘하는데 항상 좀 배가 많이 아프다 하고 또 클만 하면 편도선이 걸려가지고 편도염 때문에 이제 열나고 아프고 이래가지고 더 못 컸나 싶기도 하고요. 둘째는 딱히 아픈 것도 없고 잘 먹고 잘 놀고 잘 하는데도 불구하고 키가 또래들보다 많이 더디게 커서 좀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두 형제 모두 성장이 더딘 상황이지만 성장 방해 요인은 다르게 나타났습니다. 소아 청소년들은 신장과 체중 등 백분위 곡선으로 나눠 퍼센타일로 성장 상태를 평가하고 있는데요.
강현이 같은 경우에는 25%보다 조금 위에 있는 아이로서 학교를 갔을 때 자기보다 작은 친구가 한 명 정도 있는 상황이었고요. 연간 4.5cm 이하로 자라는 아이였습니다. 승현이 같은 경우에는 25%보다 더 낮아서 학교를 갔을 때 반에서 제일 작은 상황, 그리고 연에 4.0에 더 가깝게 크는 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형인 강현이는 노권상이라고 하는 상태를 보였는데요. 힘들게 일해서 몸이 늘어지고 힘들다는 뜻의 노권상은 육체적, 정신적 피로가 쌓여 몸이 약해지면서 기력이 없어지는 증상입니다.
참 방송을 잘하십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지금 보면 예전에는 살이 조금만 더 내려갈 수 있으면 더 좋을 것 강현이는 우리가 한의학적으로 노권상이라고 부르는 형태인데요. 한마디로 흡수에 비해서 소모가 더 많은 사람입니다. 노권상을 치료하는 방법에다가 노권상에 이어서 생기는 두통이나 복통을 없애는 약을 함께 가미했고요. 거기에 대해서 성장판 활성도나 성장 호르몬을 상승시켜주는 한방 성장 물질을 함께 배합을 해서 치료했습니다.
동생 승현이의 경우 밥을 잘 먹어 영양을 골고루 섭취하지만 흡수를 잘 시키지 못하는 것이 문제였는데요. 소화 흡수를 촉진하는 치료가 필요했습니다.
승현이는 내원했을 때 간담의 기능이 떨어져서 간담 기능이 저하돼서 소화 흡수가 떨어지는 이 문제로 영양이 제대로 자기 걸로 되지 않았었고, 그리고 그것이 뼈의 성장을 돕지 못하고 있었기 때문에 키가 잘 자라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간담 기능을 회복시켜서 소화 흡수를 돕는 한의학적 치료법에 더해서 성장 호르몬과 성장 활성도를 올리는 한방 성장 물질을 함께 배합해서 치료했습니다.
코로나 상황으로 꾸준한 치료를 받지는 못했지만 전부터 걱정이었던 아이들의 건강 문제는 조금씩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치료한다면 건강은 물론 키 성장까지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을 겁니다. 형제가 함께 치료를 받다 보니 서로 의지하고 치료를 잘 따라오는 긍정적 효과도 있죠.
확실히 이제 첫째 같은 경우에는 밤에 잠잘 때 배가 아프다는 소리 많이 했는데 이제 그런 복통이 좀 많이 줄어들고 아무래도 한약을 먹다 보니까 밥을 평상시에도 잘 먹었는데 더 잘 먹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먹는 양도 좀 많이 늘어났고 땀을 많이 흘렸는데 땀은 좀 흘리는 게 줄어들어서 여러 가지 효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 키가 예상보다 좀 많이 커서.
키 성장에 도움을 준다는 줄넘기도 자주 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아이들이 키에 대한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것이 중요한데요. 약을 먹거나 운동을 하는 등 모든 것을 즐기면서 받아들이는 형제가 기특하기만 합니다.
나도 꼴찌, 이승현도 꼴찌여가지고. 나는 달리기도 좋아하긴 하지. 그러니까 달리기 근데 맨날 꼴찌긴 해.
나도 맨날 꼴찌야.
그래? 네, 키가 크고 싶어요.
달리기를 좋아하지만 키가 작아 꼴찌라는 형제. 키도 크고 달리기도 1등하게 되는 날이 빨리 찾아오길 바랍니다.
작년 초부터 치료를 시작한 강현이는 14개월 동안 7cm가 자랐습니다. 동생 승현이도 같은 기간 7.8cm가 자라 형과 비슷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네요.
꾸준히 치료 잘 받아주고 함께 노력해서 결과가 좋은 모습 보니까 항상 고맙고 키 걱정 앞으로 안 하고 건강하고 밝게 자신감 있는 아이로 계속 커줬으면 좋겠습니다.
키라고 하는 것은 역시 소화흡수 외에도 신경계 문제라든지 또는 염증 문제라든지 또는 부신 기능의 저하라든지 정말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키가 잘 자라지 않을 수 있습니다. 같은 부모님한테서 태어난다 할지라도 키가 잘 자라지 않는 원인은 다 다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것들을 꼼꼼하게 다 살펴서 개개별로 그 원인들을 제거해야만 아이들이 각자의 그 방식으로 잘 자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엄선된 친환경 약재를 사용해 만들어지는 성장 한약은 성장 방해 요인을 제거하고 튼튼한 몸을 만드는 동시에 키를 성장시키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진단 결과에 따라 원내에서 직접 한약을 만들어 아이에게 맞는 맞춤형 한약을 다려내고 있는데요. 이렇게 만들어진 성장 한약이 아이들의 키와 건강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채원이의 부모님은 아이의 키 성장도 문제지만 건강 문제를 심각하게 생각했습니다. 오죽하면 건강해지는 것, 병원에 가지 않는 것이 소원일 정도였죠.
채원이가 축농증도 심하고요. 원형 탈모도 새학기만 되면 찾아오고 워낙 허약해서 약도 너무 많이 먹고 있고 그래서 진맥을 선생님께 받고 약을 좀 지어보려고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키가 잘 크지 않는 건 이제 친구 또래들에 비해서 작았던 친구들이 채원이보다 조금씩 더 자라고 채원이는 자꾸 도태되는 것 같고 그래서 느끼게 됐습니다.
또래에 비해 많이 작은 편은 아니었지만 성장 속도가 점점 더뎌져 불안한 마음이 커졌습니다.
호르몬 불균형이 심한 아이였는데요. 호르몬이 불균형하게 되면 열 조절이 잘 되지 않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조금만 피곤하고 지쳐도 고열이 나게 되고요. 열감들이 피부에도 많이 나타나다 보니까 머리 쪽에서 두피에 열이 나서 탈모가 온다든지 손끝이나 발끝이 붉은 반점이 일어난다든지 또 상부로 특히 얼굴 쪽으로 열감들이 많이 올라가다 보니 호흡기 증상들이 아주 다양하게 많이 나타나는 그런 증상들이 있었습니다.
처음 원형 탈모를 발견했을 때는 얼마나 놀랐는지 모릅니다. 특히 새학기가 시작되면 스트레스가 심해져 복통과 소화장애가 나타나고 몸의 온도 변화가 심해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증상적으로는 많은 부분들이 해결됐습니다만 체력이나 면역력이 떨어져 있는 이 부분들이 남아있어서 앞으로 해결해 나갈 숙제가 될 것 같고요. 키 성장은 연에 6cm 정도 지금 변화가 돼 있는데 나머지 제반 증상의 문제를 해결하면서 성장 치료를 병행한다면 이후로 연에 8cm 패턴을 충분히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틀어진 뼈와 관절을 바로 잡아주는 것도 성장에 큰 영향을 주는데요. 틀어진 척추와 관절을 손으로 밀고 당겨 균형을 맞춰줍니다.
아이들 키 같은 경우에는 머리와 이제 척추와 골반, 다리 길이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저희가 이제 해드릴 수 있는 거는 척추와 이제 골반 교정입니다. 요즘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오래 앉아 있는 시간이 많아서 우선 바른 자세로 앉아 있는 것이 제일 중요하고요. 고개를 지금 하늘로 살짝 올려서 도리도리 돌려주거나 어깨를 으쓱으쓱 해주거나 이제 한 바퀴씩 돌려주는 게 이제 가장 목이나 어깨 긴장을 많이 좀 풀어주는 방법입니다.
체형 교정기로 뭉쳐있는 근육을 이완시키고 상하 좌우 관절 사이를 늘려줍니다. 바른 자세를 유지하기 어려운 아이들은 어릴 때부터 자세가 흐트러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체형 교정기로 자세를 바로잡아 아이의 바른 성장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 측만증이 있다든지 또는 뼈가 잘 자라야 하는데 그 뼈를 싸고 있는 근육이나 인대가 매우 약해져 있거나 또는 강직돼 있다면 이런 건 당연히 키를 방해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추나나 마사지 또 침구 치료를 통해서 교정하는 것도 또 하나의 치료법이 되겠습니다.
작년 봄 성장 치료를 시작한 채원이는 1년간 6cm가 자랐습니다.
그동안 침도 잘 맞고 뜸도 잘 뜨거운데 잘 참아주고 약도 쓰는데 잘 먹어주고 앞으로 조금 더 치료 잘 받아서 더 건강한 모습으로 잘 자라줬으면 좋겠어.
걱정되는 마음에 딸의 손을 잡고 한의원을 찾았지만 힘들었을 딸을 생각하니 고맙고 기특합니다. 엄마의 바람처럼 건강하고 바른 성장을 기대해봅니다.
형진이는 야구 선수가 꿈이라 밥도 잘 먹고 매일 일정량의 운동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대보다 키 성장은 더딘 편이었는데요.
또래들보다 키 성장이 덜한 것 같아서 고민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 운동도 좋아하고 먹는 것도 잘 먹는 편인데 평균보다 좀 작은 것 같아서 키 성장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궁금해서 왔습니다.
아빠의 키가 180cm라 아들의 키도 그 정도로 클 거라는 기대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성장 도표를 보면 또래의 평균 키를 겨우 웃도는 정도였죠.
키가 좀 더 커서 야구 선수를 하고 싶어요. 팔, 다리가 길어지면 던지고 치는데 더 잘 될 것 같아서요.
부모님의 키가 전혀 작지 않은데 아이만 계속 자라지 않아요. 호흡기가 굉장히 안 좋다든지 소화기나 신경계가 안 좋다든지 하면은 이유라도 이해를 할 텐데, 지금 형진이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겉으로 보이는 문제가 전혀 없음에도 불구하고 부모님에 대비해서 너무 안 자라다 보니 내원을 하게 됐습니다.
남자아이는 초등학교 3, 4학년에 사춘기 발달을 주목해야 합니다.
쭉 더운 여름이라 쭉 추워.
이 시기를 제대로 살피지 않은 채 조기 성숙이 발생한다면 기대보다 성장이 빨리 멈출 수도 있죠.
지금 까만하게 지금이 사실은 되게 심한 환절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10세 6개월인데다 키가 많이 크지 않아서 아직 사춘기는 오지 않은 걸로 보입니다. 사춘기가 언제 시작되느냐부터가 첫 번째 이제 관건이 되겠습니다. 부친께서 굉장히 크시다가 사춘기 끝나고 나서부터는 거의 자라지 않으셨다고 얘기를 하셨거든요. 보통 이 아들들은 아빠의 스타일들을 닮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형진이는 지금 키가 크지 않은데 부친처럼 성적으로 빨라진다고 하면 최종 키가 매우 작아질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체크를 해서 종합적으로 분석을 해가지고 치료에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성장판과 주변 혈자리를 자극하는 침치료를 받습니다. 침치료가 무서울 법도 한데 씩씩하게 치료를 잘 받고 있는데요. 성장 호르몬 분비를 촉진해 키 성장을 돕고 성장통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성장판 주변의 관절을 부드럽게 마사지해 성장 혈자리를 자극하고 다리 근육을 이완합니다.
키가 저처럼 많이 클 줄 알고 약간 방관하고 있었는데 선생님 말 듣고 나니까 문제가 해결이 조금 된 것 같아요. 선생님이 가르쳐준 방법대로 영양 섭취도 좀 분배를 다시 해야 될 것 같고, 애 행동 습관도 조금 고쳐야 될 것 같고, 고민이 많았는데 조금 해결된 것 같아요.
롯데 자이언트 손아섭 선수처럼 되고 싶어요. 치료도 하고 약도 먹어서 아빠보다 좀 더 더 크고 싶어요.
성장 부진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눈에 보이든 보이지 않든 반드시 원인이 존재하거든요. 그래서 이 원인을 제거하지 않는 이상은 키가 잘 자라기가 실제로는 어렵습니다. 키를 키우기 위해서는 건강 상태를 정상으로 만들어야 한다는 점이죠. 이 건강 상태의 문제점들은 각 개개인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이 맞춰서 성장 치료를 한다라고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자아이는 8살부터 신체의 변화를 주목해야 합니다. 가슴에 몽우리가 생기거나 이른 초경, 남들보다 빠른 성장은 조기 성숙일 가능성이 있죠.
또래 애들보다 키도 작기도 하고 성장이 좀 너무 또래보다 빠르기도 하고요. 언니도 초경을 좀 빨리 시작을 했고 그래서 걱정이 돼서 상담하고자 왔습니다.
저보다 큰 친구가 왜 자꾸 너는 키가 작냐고 놀려가지고 속상했어요.
요즘 아이들의 사춘기는 부모님 세대보다 2년 정도 앞당겨졌습니다. 조기 성숙인 경우는 그보다 더 이른 시기에 2차 성징이 나타나고 성장도 빨리 멈춰버릴 수 있죠. 유정이의 부모님은 아이의 조기 성숙이 우려돼 한의원을 찾았습니다.
조기성숙이 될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것이 일반적으로 조기로 자라기 때문에 처음에 키가 많이 자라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키가 많이 자라다 보니 결과적으로 키가 되게 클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사춘기가 일반적인 아이들이 2년인 반면에 조기성숙 아이들은 1.5년에서 1년 만에 끝이 나고요. 키가 클 수 있는 시간 자체가 짧아지는 그런 단점이 발생해서 결과적으로는 많이 크는 것처럼 보이지만 최종적으로 키가 부모님에 비해서 5cm 이상 작아지는 그런 결과가 생기게 됩니다.
성호르몬의 진행이 생각보다 빨라 사춘기가 이미 많이 진행된 상태입니다.
예, 들으십시오. 앉으시죠. 지난번에 저하고 전화 얘기하셨죠?
초경까지 짧게는 3개월, 길게는 6개월 정도밖에 남지 않은 상황인데요.
예. 이제 가슴이 잡혀서 초경을 한다고 치면 수치상으로 한 5에서 6 정도 되면 초경하고, 성호르몬을 강하게 억제하면서 그 성장판이나 성장 호르몬의 활성을 강하게 올려서 최대한 초경할 때까지 시간을 많이 벌고 그 사이에 키를 최대한 일단 키우는 것을 1차적으로 목표로 하겠습니다.
성호르몬을 억제해 사춘기의 종료를 늦추고 키 성장 치료를 병행해야 합니다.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30kg에 보통 성징이 생기고 40kg에 초경하는 것이 일반적으로 됩니다. 이런 이유로 체중이 많이 나갈수록 조기성숙이 더 급박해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체중을 천천히 올라가게 하는 것, 이게 1차적인 목표가 되겠고요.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일시적으로 성호르몬이 교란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자기가 하기 싫거나 너무 괴로운 일들은 되도록이면 조절해 주시는 것이 또 조기성숙을 치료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성장에 방해가 되는 요인 중 하나는 바로 O자다리인데요. 이 오다리를 교정해 곧은 다리를 만들고 아이의 숨은 키를 찾아줍니다.
치료도 잘하고 밥도 잘 먹고 운동도 열심히 해서 키가 많이 컸으면 좋겠어요.
궁금하기도 하고 답답한 면이 많았는데 와서 진료받고 난 데는 좀 그 답답한 면이 이제 좀 해소가 돼서 좋아요. 너무 키 작은 거에 또래 친구들한테 키 작은 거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좀 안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성적으로는 빠르되 키는 또 많이 큰 상황에서 성적으로 빠른 경우들이 있어요. 이런 경우들을 조기 발육형이라고 우리가 구분해서 말씀을 드리게 되고요. 조기 발육형, 키가 크니까 우리 아이는 키는 신경 쓰지 말고 성적인 부분만 지연시켜 주세요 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실제로는 사춘기 끝나고 나서 키가 안 크는 경우들이 대단히 많기 때문에 조기 발육형도 일단 최대한 키를 많이 키우는 쪽으로 생각을 꼭 하셔야 된다는 거, 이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태환이는 1년 전 처음 한의원을 찾았습니다. 한창 성장기에 한 해 동안 단 2cm밖에 자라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또래 친구들보다 키가 좀 많이 작고요. 키 크는 속도도 좀 많이 더디고 소화가 잘 안 돼서 그런지 밥도 잘 안 먹고 편식도 좀 심해서 좀 치료를 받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기존 성장도표대로라면 연간 적어도 4.5cm는 자라야 했습니다. 부모 입장에서는 걱정이 될 수밖에 없었죠. 아이의 키 성장을 방해하는 원인을 찾고 싶었습니다.
한 해 동안에 약 한 2cm 정도 자란다고 하시면서 최근에 키가 너무 잘 자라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셨었고요. 소화기 계통에 친구들만큼 먹으려고 노력하다 보면 항상 속이 불편한 이런 상황에 문제가 있다고 말씀하시면서 내원하셨었습니다.
소화기를 강화하는 한약 치료법과 함께 성장 호르몬과 성장판 활성도를 상승시키는 한약 성장 물질을 함께 처방했습니다.
속도가 이렇게 자라준다면은 자라는 사람만큼은 저희가 한번 써서 않습니까? 봤더니 유의성이 굉장히 잘 늘었어요.
1년 사이 경과는 아주 좋은 편인데요.
근데 일단 다행인 건 체중은 잘 늘어서 좋고 키가 지금 너무 폭발적으로 자라기 때문에 잘 먹으면서 운동 잘하고 하면 지금까지는 너무 부모님 잘 챙겨주셨으니까. 성호르몬이 이렇게 문제를 일으키게 되면 보통 본인이 예상되는 키에서 마이너스 5cm 이상을 해야 됩니다. 성호르몬을 억제를 잘 하면서 키를 키워주는 이런 방식의 치료를 계속 진행한다고 했을 때는 연간 12cm가 크는 패턴에 성호르몬의 상승은 굉장히 더뎌지는 걸로 봐서는 이렇게 진행한다면은 성호르몬의 문제를 극복하고 기존에 클 수 있을 만큼 잘 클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몸의 균형이 한쪽으로 치우쳐 있거나 어깨, 골반 높이가 다른 경우도 키 성장을 더디게 할 수 있는데요. 다리 부위의 성장판을 자극하고 틀어진 체형의 교정을 도와 아이의 바른 성장을 이끌어냅니다.
괜찮지요?
O자 다리의 경우 무릎 관절의 성장판을 눌러 다리 길이 성장에 영향을 줄 수 있어 체형 교정 운동기를 이용해 다리 교정 치료를 받습니다.
키 크는데 도움이 되도록 운동도 많이 하고 그리고 식습관도 좀 잡아주면서 잠도 잘 자게 하고 그리고 우선 또 스트레스를 안 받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도와줄까 싶습니다.
성장판은 무릎, 발목, 발 뒤꿈치 쪽에 있는데요. 이 성장판 주변 혈자리를 자극하는 성장침을 놓아 혈액순환과 기순환을 도와주고 아이들의 성장을 원활하게 합니다. 더불어 성장통을 완화시키는 효과도 있죠.
한 1년 좀 넘게 치료를 받았는데 키는 당연히 좀 많이 컸고요. 그거보다는 소화가 잘 돼서 그런지 밥도 잘 먹고 그리고 배고프다는 소리를 좀 자주 해서 제가 참 기분이 좋았어요.
내원 전 연간 2cm밖에 자라지 않았던 태환이는 성장 치료를 시작한 1년 사이 무려 11.6cm가 자랐습니다.
많은 분들이 여자아이들이 초경을 빨리 했을 때 성적으로 빨리 온다라는 걸 굉장히 많이 느끼시는 거죠. 그러니까 초경이라고 하는 지표가 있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 건데, 남자아이들은 초경 같은 그런 지표가 없다 보니까 조기성숙이 없는 게 아닌가를 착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실제로는 여자아이들만큼 남자아이들도 조기성숙들이 잘 생깁니다. 그래서 만으로 11세가 되기 전에 성호르몬이 올라오는 현상, 즉 고환이 발달하는 모습이 있다면 꼭 챙겨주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부모로서 아이가 건강하게 잘 성장하기를 바라는 건 당연한 마음입니다. 그래서 키 크는 데 도움이 되는 다양한 방법을 동원해 보는데요. 효과를 보지 못하는 경우가 많죠. 그 이유는 성장 방해 원인이 개인마다 다르기 때문인데요. 만약 아이의 키 성장이 걱정된다면 성장 방해 원인부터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많은 어머님들이 지금 키가 좀 작아도 시간이 흐르다 보면은 언젠가는 뭐 금방 따라잡지 않겠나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실제로는 우리 아이들이 키가 크지 않는 원인이 존재하는 한은 시간이 흐르더라도 제대로 끝까지 잘 자라지 않는 경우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치료의 여부와 상관없이 아이들이 제대로 자라지 않는 모습이 있다면 혹시나 방해하는 그런 원인이 어떤 게 있을까 꼭 좀 확인을 해보시는 게 정말 권유드릴 만하고요. 이 아이들이 이 타이밍 때 얼마만큼 크는 것이 정상인가 이거를 체크를 하셔서 이 타이밍에 제대로 키가 크고 있는 게 아니라면 꼭 내원하셔서 상의를 해보시기를 권하고 싶습니다.